마가복음 13장입니다. 마가복음 13장 주보에는 28절로 되어 있는데 24절부터 봅시다. 마가복음 13장 24절에서 37절입니다. 주보에는 28에서 37 이렇게 되어 있지만 24절에서 37절까지 봅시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일는지 밤중 일는지 닭 울 때 일는지 새벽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찬송가 딱 불렀을 때 아마 감이 오실 겁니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오늘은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러니까 종말 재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이제 주일 입성하시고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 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이제 종말에 관해서 말씀하신 그 일부분의 내용입니다. 종말 재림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세요? 저는 종말 재림하면 딱 떠오르는 단어가 딱 두 가지예요. 이단, 두려움. 이단, 두려움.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뭐 제가 그렇게 마음을 먹은 적도 없고 생각한 적도 없는데 그냥 이렇게 제 안에 그 마음속에 딱 착상이 된 게 뭐냐면 종말 재림하면 이단 혹은 두려움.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청년들과 아니면 우리 장년들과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종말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면 되게 두려워하세요. 두려워하고 그리고 이단. 유튜브를 보시면 거의 신천지 이하 그 대부분의 이단들은 이 종말을 굉장히 두려움의 사건으로 아주 극단적으로 묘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건 우리 정통교회가 그 종말의 의미를 빼앗긴 거예요. 기독교는 원래 종말론적 신앙이에요. 우리 인생도 종말을 향해 달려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우주에는 끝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렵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기독교 이 복음은 원래 종말론적 신앙이다. 그래서 이단은 공포와 두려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건강한 종말론적 신앙은 다른 말로 구원이에요. 구속이요. 그리고 그 유명한 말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말씀할 때 믿음, 그 다음에 뭐예요? 뭐에 대한 소망입니까? 주님에 대한 소망이죠. 종말에 대한 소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현대 크리스찬들이 힘을 잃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 그것은 종말론적 신앙을 상실한 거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사도행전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무상통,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그들의 논과 밭을 팔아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래서 물질은 사람들의 발 아래 있어야 한다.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전한 적이 있죠. 사람들에게 가장 우상으로 남아있는 것, 그게 뭐예요? 그 돈이란 말이에요. 돈. 근데 그걸 어떻게 그 전재산을 팔겠어요? 왜 그랬냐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여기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에 이렇게 써있죠. 어디를 보시냐면 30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이 세대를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기가 살아있을 때 이렇게 이해했어요. 그러면 봅시다. 내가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돈 모으는데 여러분들 인생을 거시겠습니까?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물질, 이게 뭔 의미가 있을까? 그것들을 팔아내기 시작해요. 이걸 이단이 이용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이 놓친 게 있어요. 초대교회 때 주님 안 오셨잖아요. 그래서 사도행전 6장 이하에 보면 유무상통에 대한 기록이 싹 없어져요. 아무리 있어도 주님이 안 오시네? 그러니까 옛날 생활로 아마 다시 돌아간 듯해요. 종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째, 우주론적 종말이 있어요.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이 땅에 재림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있느냐? 개인의 종말이 있어요. 죽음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까먹기 시작하면 우리의 신앙의 초점이 흔들려요. 주님이 오신다라고 생각하는데 두려울 게 뭐가 있나요? 매일매일 꼭 오늘이나 내일 주님이 올 것처럼 종말론적 신앙을 가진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왜 우리가 두려움을 상실할까요? 왜 걱정할까요? 이 종말론적 신앙이 우리 가운데 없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종말은 우주론적 종말 그리고 개인의 종말 두 가지 사실이 우리 앞에 있는데, 초대교회 성도들이 유무상통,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 하지 않은 이유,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종말론적 신앙, 우주의 종말을 <clears throat> 있다. 우주론적 종말론 신앙이 있었다. 근데 무엇을 까먹었다? 개인의 종말이 있다 라는 사실을 까먹었다라는 사실에 그 핵심이 있어요. 그러면 이 종말과 재림에 관해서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그럼 어떤 태도를 취하면 좋을까? 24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때, 그 다음에요. 그 환란이, 그가 뭐예요? 그러니까 환란이, 여기서 그라는 말은 영어의 the라는 말이에요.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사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31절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사실이라고 말씀하세요. 반드시 일어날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종국에 가서는 주님이 오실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25절, 26절 제가 볼게요. 별들이 하늘에서, 24절부터 볼게요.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어떻게 해요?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26절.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 이렇게 합니다. 우주의 창조를 누가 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셨어요. 창조주가 피조세계에 임하는 거예요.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그러니 우주가 깨지죠.
우주가 우리 주님을 담을 수 있겠습니까? 우주를 담을 수 있다면 우주보다 작은 존재가 되겠죠. 우주의 크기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 지금 과학자가 우주의 크기를 가늠할 수 있나요? 지금도 우주는 끊임없이 팽창하고 있답니다. 그거는 조금만 알면 얼마든지 알 수 있는 상식이에요. 지금도 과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허블 망원경이니 뭐 이런 과학 도구들을 동원하지만 지금도 우주의 크기를 최첨단 과학으로도 가늠하기 어려워요. 그런데 그 우주 안에 우리 주님이 오셨는데 그 우주가 깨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우주가 깨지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예전에 묵상하면서 무릎을 탁 쳤어요. 아, 이런 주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다. 우주보다 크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그런 주님을 우리가 모시고 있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왜 흔들려야 하겠습니까? 왜 두려워야 하겠습니까? 우주보다 크신 주님이. 그래서 어거스틴은 그의 한 책에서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 고백해요. 오, 우주보다 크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이시여, 내 안에 계심을 내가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어요. 우리 주님이 우주보다 크신 주님을 여러분 고백하십니까? 그런데 우리가 인간이라 살다 보면 작은 대소사 일상에 우리의 눈이 몰려 하나님의 크기를 제한하거나 작게 이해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왜요? 우리의 일상은 소소한 것들인가요? 늘 큰 건가요? 소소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크기가 그 소소한 일상으로 축소되는 경우가 여러분은 모르겠는데 저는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너무 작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뭐예요? 우주의 권능들이 흔들린다. 다른 말로 뭐예요? 깨지는 거예요. 파괴되는 거예요. 왜요? 우주보다 더 큰 주님이 이 3차원의 세계에 눈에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영이시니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그죠? 요한복음에. 근데 그런 하나님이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이 땅에 임재하시면 얼마나 그 사실이 놀랍겠습니까? 우주가 깨어야죠. 깨져야죠. 우주가 감당 못하는 거예요. 우주가 무릎을 꿇는 거지요. 우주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신 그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다. 우주가 절하는 겁니다. 깨져버리는 겁니다. 그런 주님이 어디 안에 계신다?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다. 그래서 여러분 어깨를 딱 펴십시오. 하나님, 우주보다 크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주님을 힘입어 오늘도 우리의 일상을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 이 주님을 힘입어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이렇게 담대하게 살 수 있다면 그런데 우리 주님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하신단 말이죠. 자, 그럼 어디를 딱 보시냐? 먼저 우리 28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아나니 그래요. 아나니. 열매가 맺는 것을 어떤 사람이 알 수 있나요? 안 보이고 안 들리는 사람 알 수 있어요? 알 수 없어요. 어떻게 합니까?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데, 안 보이면 누가 말이라도 해주지. 근데 귀마저 안 들려. 근데 거기다가 촉각까지 마비됐어. 그러면 완벽하게 그게 잠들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다라는 말은 깨어있는 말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깨어있다는 말은 잠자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오감이 깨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깨어있다라는 것은 아, 그렇구나. 주님이 오실 때가 됐구나. 아, 이렇게 살면 안 돼. 내가 방탕할 때가 아니야. 근데 잠들어 있으면 몰라요. 그래서 주님이 오늘 32절, 33절부터 37절까지 깨어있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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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있으라 수도 없이 말씀하시죠. 이 짧은 본문 안에 이 깨어있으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 기도와 연결해서, 그래서 누가복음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잠들지 않고 깨어있고 기도하라 라는 그 단어가 다 일맥상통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깨어있으라 라는 첫 번째 의미는 뭐다? 기도하라. 기도하면 눈이 열려요. 귀가 뚫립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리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잖아요. 그러면 귀가 열립니다. 그러면 우리의 잠들어 있던 오감이 깨어나요. 영혼의 오감들이. 그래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보이기 시작합니다. 왜요? 뭐가 열렸기 때문에? 눈이 열렸기 때문에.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나 이렇게 살면 안 돼. 나의 삶이 교정되고 수정되고 회개의 열매가 맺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종말을 맞는 성도의 가장 귀중한 자세 첫 번째는 깨어있는 겁니다. 기도하는 것. 기도하지 않고는 깨어있을 방법이 없습니다. 왜요? 기도하면 눈이 열리고, 기도하면 귀가 열리고, 우리의 오감이 깨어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의미로 사용되느냐 하면 분별의 의미로 사용돼요. 왜 그러냐? 미혹하거든요. 잘못된 교훈으로 미혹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분별의 의미로 사용된 단어예요. 말씀을 통해 분별하셔야 하는 거죠. 아, 이건 아니구나. 내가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이건 아니구나. 기도와 말씀으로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해석하는 것이고, 그리고 기도와 말씀으로 깨어있음으로 분별하는 겁니다. 그러니 기도와 말씀은 단순히 경건의 유익, 평안의 이런 수준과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깨어있게 하는 것이고, 이단과 그리고 잘못된 교훈. 예를 한번 더 구체적으로 들어보면 우리가 교회 안에 있지만 잘못된 교훈을 통해 믿음의 방향이 잘못된 사람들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저는 수도 없이 봅니다. 분명히 믿는데 엉뚱한 걸 믿어요. 그 뭐예요? 깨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분별이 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 믿음의 타겟, 목표가 잘못된 거예요. 복 주시옵소서. 그러니 믿음의 정체성을 잃지요. 그러니 실족합니다. 금방 주님께 돌아섭니다. 그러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너 말씀을 붙들고 빠르게 기도할 때 네가 깨어있을 수 있고, 그리고 너를 유혹하는 가짜 교훈 있잖아요. 복 주실 줄 믿습니다. 복이 은혜인데 그 복이 나의 믿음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지요. 그지요? 예. 우리 믿음의 목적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다른 말로 타겟 삼자, 목표 삼자. 그런데 내가 이 복을 타겟 삼으면 가다가 길이 어긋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기억합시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는 두 가지 의미다. 첫째, 기도하고 이단과 잘못된 교훈을 분별해서 내 믿음의 정체성과 타겟과 목표를 바르게 수정하는 거죠. 왜 내 총이 저 목표물에 안 맞지? 다시 0점을 조준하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 기도와 말씀으로. 아, 이거 아니구나. 제가 그래요. 제가 최근에 그런 거 너무 많이 경험해요. 진성아, 너 기도의 방향을 이렇게 좀 해야 되지 않겠냐? 무엇을 통해? 말씀을 통해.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제가 우리 이금란 집사님 모시고 와서 딱 앉자마자 하나님, 최근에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 있거든요. 그 말씀을 탁 붙들고 저희 기도의 타겟을 끼리끼리 0점을 조준해요. 그랬더니 기도가 짧지만 힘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이것이 종말을 살아가는 삶이고, 하나만 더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4절입니다. 34절 다시 시작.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무를 맡기며, 여기 보면 사무 있죠. 요 사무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무가 아니라 개인적인 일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잘 보셔야 돼요. 34절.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뭐라고요? 종들에게. 개역 한글 다른 성경본에 보면 각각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모든 사람에게 예 없이 딱 맞는 사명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안 주신 게 없는 거예요. 그 사람에 딱 맞는 일을 주신 거예요. 그 사람에게 맞는. 어? 저는 아무리 봐도 없는데요. 왜 없어요? 안 찾으니까 없습니다. 왜 없어요? 기도하지 않으니까 모르는 겁니다. 왜 없어요? 교회 안에서만 찾으려고 하니까 없지요. 왜 교회에서만 찾습니까? 하나님이 너희는 교회의 빛이라고 하셨습니까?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셨습니까? 그래요. 세상은 교회입니까? 아니죠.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이죠. 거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개인적인 사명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다니는 공장, 직장, 회사, 학교에서도 각각에게 주신 딱 맞는 사명이 있다. 하나님, 그러면 저 알겠는데 감당하기 어려워요. 이렇게 푸념 아닌 푸념, 아니면 하소연 아닌 하소연 할 때 있으시죠? 저도 그래요. 하나님, 저 이거 해야 되는데 용기가 안 나요. 그런 경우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중간에 보시면 그 종들에게 무엇을 주어? 권한을 주어. 이 권한이 뭐냐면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authority, 권위, 권위. 야, 저 사람은 권위가 있다. 그런데 이 말은 어떤 뜻이냐? 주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어떻게 하셨어요? 맨입으로 하셨어요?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예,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는 그 힘과 파워를 상징한다는 거예요. 정리하면 내가 너에게 이 일 시켰다. 근데 나 맨입으로 안 시켜. 내가 능력도 함께 줄 거니 걱정하지 말고 너 주어진 일상 속에서 네 맡은 사명을 최선을 다해 살아. 그것이 종말을 맞는 건강한 성도의 자세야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어요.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어요. 어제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다가 이렇게 떠오르는 뭔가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다 말고 하나님, 이 청어람교회 제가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저에게 능력 주셨지요? 그 능력을 보게 하시고, 아니 이미 주셨으니 발견하게 하셔서 그 능력을 사용하게 하시고, 그 능력으로 주님의 몸된 이 청어람교회를 제가 뜨겁게 사랑하고 섬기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가 제 영혼 속에서 터져나오는 것이 제가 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 말씀이 저에게만 주신 말씀인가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에게도 주신 겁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딱 맞는 사명을 주는데 그냥 보내는 것 아니다. 내가 능력 준다. 필요하면 내가 물질도 주리라. 그러니 너가 맡은 사명 최선을 다해서 살아. 아마 종말이 온다고 수많은 이단들이 너희를 교훈하고 아마 두렵게 할 것이다. 기억하거라 얘들아. 종말은 소망이니라. 종말은 구원이니라. 그러니 그 시기는 아무도 모르니 그 시기에 연연해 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준 일상, 그 일상에서 기쁨과 능력을 가지고 내가 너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며 살아라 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요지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 종말이다. 일상을 벗어나지 마십시오. 그 주신 일상에서 기도하고 깨어있으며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보게 하옵소서. 그 사명을. 그래서 만약에 물질이 필요하세요? 그러면 오늘 무엇도 주셨대요? 권한. 어떤 권한일까? 이것을 한글로 번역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올 수 있는 권리. 그죠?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그러니 아버지의 것이 곧 내 것. 예. 빌려 쓰십시오. 하나님 주십시오. 하나님 일을 섬기는데 이것이 필요합니다. 능력도 주시고 때로는 방언도 주시고 귀신을 쫓는 능력도 주시고 하나님 물질도 주셔서 하나님 저에게 주신 이 일상 속에서 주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러면 주님이 오실 때 너희에게 상이 있으리라. 그렇죠? 그러니까 종말은 두려움의 단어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의 단어요, 구원의 단어요, 구속의 단어다. 그러니 여러분들을 이 종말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만약에 두려움을 일으키는 자들이 있다면 말씀을 통해 분별하시고 일상을 벗어나라. 벗어나시면 안 돼요. 그 자리를 오늘도 묵묵히 지키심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칭찬받는 멋진 일꾼으로 잘 감당해내는 힘찬 성도의 삶을 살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